뭐야? 안 자고 뭐해? 아니야. <laughs> 너 때문에 깬 게 아니라, 그냥 나도 잠이 잘 안 와서. 아, 목소리 잠긴 거? 아니, 누워있으니까 그래, 누워있으니까. 근데 왜 안 자고 있어? 응? 잠이 잘 안 와? 그게 아니라? 뭔데? 악몽? 그랬지. 그거 어제 아니야? 악몽 꿔가지고 중간에 깼다며. 똑같은 꿈 꿀까봐 무서워서 못 자겠어? 아이고, 얼마나 무서웠으면. 아휴. 야, 내가 옆에 있는데 뭐가 무서워, 어? 아니, 내가 옆에서 같이 누워있는데, 응? 뭐가 무섭냐고. <laughs> 일로 와봐. 어때? 이러니까 조금 덜 무서워. <laughs> 숨 막혀? 어쩌라고. 일부러 숨 막히라고 꽉 껴안고 있는 건데. 아파? 그건 아니고. 자기야, 나는 있잖아. 옛날부터 우리 자기 이렇게 꽉 껴안고 있는 게 진짜 좋더라. 따뜻하고 <laughs> 포근하고. 너는? 너는 좋아?
진짜로? 다행이다. 너 요즘에 무슨 걱정이라도 있는 거야? 아니면 많이 피곤한가? 악몽을 자주 꾸는 것 같아서 그런 거 아니야? 걱정되게 진짜. 그러면 오늘은 나랑 이렇게 껴안고 자자. 싫어? 왜? 창피해? 뭘 새삼스럽게 창피하대. 진짜 어이없어. 진짜로? 진짜 싫어? 너무 가까워? 일부러 가까이 간 건데. 응? 가까이서 보려고?